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오늘은 크리스 범스테드의 가슴 운동 루틴과 팁들을 리뷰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어깨 관절을 위주로 충분한 웜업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후 첫 번째 종목은 incline dumbbell press를 가벼운 중량부터 진행하며 관절의 궤도와 중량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서서히 중량을 올려준다고 합니다. 메인 고중량 세트 전까지는 반복 횟수에 제한을 두어 지나치게 가슴 근육이 지치는 것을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이전에 논문 근거 영상에서 다뤘던 것처럼 incline press 진행 시 벤치의 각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오 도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어깨의 개입은 최소화하면서 가슴 상부를 위주로 전체적인 가슴 근육을 활성화에 가장 유리한 각도인데요. 확실히 관절 친화적인 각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각도입니다. 크리스의 매형이자 코치인 이안 벨리어의 메인 세트는 이백 파운드, 약 구십 킬로그램짜리 덤벨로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굉장히 어마어마한 근력이죠. 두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프레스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크리스의 경우 현재 어깨 상태가 좋지 않아 한 달 만에 가슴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그래도 어깨에 들어가는 부담이 가장 적은 그립으로 운동을 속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안의 경우 역시 메인 고중량 세트 전까지는 중량에 적응한다는 느낌으로만 짧고 굵게 반복 횟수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후디를 입고 있지만 프레스 동작을 진행할 때 가슴에 강한 수축이 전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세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incline fly 종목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중량감 있게 메인 세트를 진행하지만 굉장히 절도 있는 템포로 가슴에 최대한의 수축과 이완을 전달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트는 triple drop 세트로 마무리해준다고 하는데요. 어깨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플라이 종목 후 저렇게 양손을 동시에 놓기보다는 크리스 범스테드처럼 한쪽씩 들고 한쪽씩 놓아주는 것이 잔부상 예방에 더 유리하다는 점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스트레이트 프레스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머신 반대편에 중량을 추가해서 더욱 중량감 있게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보통 한국에도 저렇게 추가 중량을 달 수 있는 핀이 많이 보급되어 있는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pec deck machine fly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프레스 종목의 경우 상대적으로 어깨 부담이 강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최대치 수축감을 느끼기는 어렵지만 플라이의 경우 어떤 이유에서인지 크리스가 느끼기에 상대적으로 어깨에 들어가는 부담이 적기 때문에 플라이 종목들의 세트들을 더 많이 진행해 주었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도 부상이 심할 땐 쉬는 것도 좋지만 해당 부위에 부담이 가지 않는 각도와 종목들을 적당히 진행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는 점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cable pushdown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이안과 크범의 운동 스타일을 보면 중량도 중량이지만 굉장히 정석적인 자세로 수축과 이완을 가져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아무리 중량을 잘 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중량충이라기보다는 그냥 힘이 오지게 센 자극충이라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보디빌딩은 고중량 고반복이 답이다. 일곱 번째 종목은 single arm cable pulldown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Cannonball 그립을 사용하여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손가락과 악력 그리고 전완근의 발달을 위해서 특히 클라이밍 하시는 분들이 cannonball 그립을 사용하여 풀업과 같은 종목들을 많이 진행해 주는데 케이블 동작에 사용할 경우 엄지와 검지에 걸어두고 사용하면 오히려 전완근의 개입이 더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cannonball 그립을 케이블 종목에 사용해 보신 분들은 어떤 장점이 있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크리스 범스테드의 더 많은 운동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 크리스 범스테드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뜨끈하세요.